안녕하세요. 우라티비의 이유진입니다. 이번 시간에 별을 접어보겠습니다. 이런 별은 색종이 한 장으로 접었어요. 이번엔 별을 접어보겠습니다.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접고 뒤로 뒤집어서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 접었으면 여기 여기 벌어지는 부분 있죠? 여기 벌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 이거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꾹꾹꾹 눌러서 접어줄게요. 꾹꾹꾹 꾹꾹꾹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뒤에도 똑같이 여기 보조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이거를 이렇게 벌려줍니다. 그 다음에 뒤로 뒤집어서, 아니 다시 뒤로 뒤집어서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길이 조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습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이렇게 반을 접고 비스듬히 접고 이렇게 접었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 다음에 뒤로 뒤집어 보면 별이 완성됩니다. 안녕. 안녕. 안녕.